젯씨고.
제시고의 제이노입니다. 저희가 차와 커피 그리고 문화의 연결고리라는 주제로 안밀하고 무심원까지 달리다가 바로 이곳 신사의 맥파이앤타이거까지 오게 됐습니다. 먼저 좀 박수로
와! 맥파이앤타이거를 이끌고 있는 김세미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맥파이앤타이거를 이끌고 있는 김만기라고 합니다.
매장에 대한 소개도 한번.
신사티룸이라는 공간이고요. 이 공간을 준비할 때는 가로수길이 굉장히 번잡스럽고 가장 최신 트렌드가 만들어지는 공간이잖아요.
음, 맞아.
그 길을 걸어오시면 고요함을 마주할 수 있는 순간을 제공해드리자라는 컨셉으로 준비를 했던 공간이에요. 이 공간에서는 다섯 가지 감각을 통해서 차를 경험하실 수 있는 그런 컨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상호에 대한 소개도 한번.
차 브랜드를 만들자라고는 생각을 했었는데 네이밍에서 굉장히 고민을 많이 했었어요. 거의 한 한 달 정도를 회의를 했던 것 같은데 하고 싶은 이야기는 굉장히 명확했는데 어떤 이름으로 풀어갈 것인가가 굉장히 의견이 좁혀지지가 않더라고요. 네이밍 회의를 할 때 마침 마시던 잔에 까치랑 호랑이가 그려져 있는 호작도가 그려진 잔에다가 저희가 차를 마시고 있었어요. 어, 이게 뭐지? 찾아봤더니 조선시대의 민화였던 호작도에서 따온 그림이었고 조선시대에도 예술을 일반 사람들이 즐겼다는 거잖아요. 우리가 하고 싶은 말이랑도 많이 닿아 있었고 이 어렵게 느껴지는 차도 많은 분들이 즐길 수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해서 까치와 호랑이 맥파이앤타이거라고 이름을 짓게 되었습니다.
두 분은 무슨 관계입니까?
<laughs> 브랜드를 처음 만들었을 때는 사귀던 사이였다가 지금은 이제 결혼한, 저희는 이제 전 회사에서 만났던 케이스고요. 저는 사무실 안에 화초만 모른다는 그 비밀 연애를 <laughs> 디자인을 담당하셨고 저는 홍보 마케팅이다 보니까 가장 일을 가까이서 하던 사이였어요.
사내연애 성공 케이스. 아, 아 그러네. 갑자기 사내 메신저로 나누다가 이모티콘 하나씩 늘어나면서 아 힘들.
그러다 싸우면 일도 잘 안 되고.
아 재밌었겠다.
한 명 조퇴하고,
어, 같이 창업을 하게 된 건가요?
네,
어땠어요? 같이 하실 때는 공과 사를 좀 같이 한다는 건
하루 종일 같이 있을 수 있어요.
슬퍼 보여요, 눈이. 하고 많은 차를 선택한.
계획적으로 우리 같이 창업을 하자 이런 케이스는 아니었거든요. 둘 다 퇴사를 하고 호주에 트럭 운전하러 가자, <laughs> 해외를 나갈 준비를 하고 있었어요. 그렇게 이제 토림도에라는 작가님 만나고 개완이라는 차도구를 만드시는데 너무 예쁜데 브랜드 디자인만 딱 씌워주면 될 것 같은 거예요. 브랜드 디자인을 만들어주셨고 저는 이제 홍보 마케팅을 하면서 저희는 차를 그때 배우기 시작했어요. 저희는 사실 차를 할 생각은 없었고요. 그냥 계속 이렇게 프로젝트들이 들어오는 거예요. 프로젝트들을 계속 하면서 외주 에이전시처럼 일을 하다가 저희를 되게 좋아해 주셨던 어떤 대표님이 너네 팀은 뭐라도 할 것 같으니까 투자를 할게. 엔젤 투자를 해주신 거예요. 아이템을 고민해봐 라고 해서 진짜 저희는 그 돈으로 아이템만 고민한 거예요. 순진하게. 육 개월을 고민을 하는데 뭐든지 할 수 있을 것만 같은 그 순간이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순간이더라고요.
왠지 차 한 모금 마시세요.
아, 네네네.
네.
선택지가 너무 다양하니까 오히려 너무 많은 선택지에서 뭘 하나 선택하기가 어려운 상황이었어요.
아,
아이템을 고민할 때마다 회의를 하잖아요.
음.
근데 늘 이렇게 차를 마시면서 하는 거예요. 시장의 성장세라든지 우리가 이걸 했을 때 차별점을 줄 수 있을까? 이런 것들 고민 많이 하고 십구 년 십이월부터 저희가 이 브랜드를 준비하기 시작했어요.
아, 당시 몇 년도? 아,
쉽지는 않았었는데 오래 할 수 있는 일인가를 고민했던 것 같아요. 결과가 어떻게 됐든 이 과정을 즐길 수 있을까? 라고 했을 때 차는 절대로 없어지진 않을 거다.
신사의 매장을 하게 된 것도 굉장히 큰 도전이셨을 것 같아요.
샘 씨가 얘기해 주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제 성향이 되게 보수적인 스타일이어가지고 좋은 기회가 왔을 때 잘 잡자. 신사 매장의 일 층에 화장품 브랜드가 있는데 브랜드에서 이 공간이 준비되어 있는데 와서 같이 해보지 않을래? 라는 제안을 주셨던 거예요.
와, 그런 건 어느 분이 주세요?
담당자님들이.
아, 엠디 같은 분이 계신데 맥파이앤타이거라는 브랜드를 알고서 너무 잘 어울리겠다 우리 이 층에, 그러면서 제안이 들어온 뭐 그런 형태.
<laughs> 아, 네네네네. 맞아요.
저희 손님이세요.
모두 다 이래서 늘 느끼는 게 업계에서 잘해야 된다. 주로 어떤 고객분들이 많이 방문을 하세요?
삼십 대 여성분들이 많이 오시는 것 같고 커플이나 친구분들 데리고 같이 오시는 것 같아요.
음, 왜 오시는 것 같아요? 찻집이잖아요, 어떻게 보면.
차 자체를 즐기는 것도 있지만 공간과 시간과 과정 자체를 경험하러 오신다는 생각을 좀 많이 하고 있어요.
저희가 안밀하고 무심원도 같이 대화를 나누면서 느꼈던 게 어느 순간 만들어지는 과정도 내가 이 공간에 대해서 만족하는 요소 중 하나가 더 되는 것 같더라고요.
음, 맞아요.
그 중요도가 점점 높아지는 느낌이더라고요. 이러한 쇼룸을 하면서 차가 가진 매력이 어떤 건 것 같아요?
감각적인 부분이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자기를 사용해서 차를 마신다는 것 자체가 다섯 가지의 감각을 다 쓸 수밖에 없는 형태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자, 네, 차를 우리는 과정에서 나는 후각에서 나오는 향이나 맛을 보니까 또 뭐가 있지?
다섯 가지 감각. 음.
찻잎을 볼 때나 아니면 우려진 수색을 보면 솜털이 떠다녀요. 바라보는 시각, 그리고 소리, 청각까지 해서 다섯 가지 경험을 충분하게 하실 수 있도록 저희가 가이드를 드리는 편이에요.
되게 디자이너처럼 얘기한다 했는데 약간 마무리는 또 이렇게 까치님이 이런 부분 또 부럽기도 해요, 살짝.
아, 그, 그쵸, 그쵸.
<laughs> 엄청 좋아한다.
차가 가진 매력 중에 하나라고 한다면 경험에서나 신사동에 오신다든지 에스엔에스만 하더라도 자극이 너무너무 넘쳐나잖아요. 신사티룸만에서는 저 엘리베이터가 열리는 순간부터 나갈 때까지 자극을 줄이는 형태로 기획을 많이 했어요. 공간을 일부러 어둡게 만들었고 음악을 틀더라도 하이피치가 없는 음악을 튼다든지 고요하게 이 차를 바라볼 수 있는 시간이었으면 좋겠어서 이렇게 이제 디자인을 했고 그런 것들이 쉬고 간다라고 느껴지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아. 그리고 말씀해주신 이런 다섯 가지의 과정에 몰입을 하게 되겠네요. 그렇게 되면 이래서 하길 잘했다라고 생각하시는 것도 있을까요?
네네네.
옛날 사무실 근처에 찻집이 하나 있었는데 차를 즐길 수 있는 게 굉장히 행운이라는 표현을 해주셨어요. 그분이 해주셨던 것들을 다른 분들한테 소개해드리고 싶고 차를 즐기는 게 되게 즐겁고 좋은 일이라는 거를 알려주고 싶은 마음은 있어요.
음. 그 대표님께 가서 감사하다고 말씀을 드렸나요?
이사 가셔가지고.
그걸 얘기를 한번 해볼까요? 로고 같은 경우에는 좀 어떤 식으로 작업을 하셨어요?
이름을 듣자마자 상상이 됐거든요. 그러면은 까치랑 호랑이를 활용하면 되겠네? 까치랑 호랑이라는 캐릭터를 만들면 되겠다라는 생각을 했고, 어, 그게 다예요. <laughs>
음.
아, 근데 오빠 우리가 중요하게 잡았던 게 있잖아.
<laughs> 그,
아, 아.
동양적인 요소는 넣자.
내가 디자이너에 대한 막 나오는 거를 살려드리고 싶은 건데.
<laughs> 야, 야.
그때 제안을 줬던 것들 중에 하나가 동양적인 어떤 모티브를 사용하자. 동아시아의 차를 다루기도 하고 차의 역사가 동아시아에서 시작을 하기도 했고 그런 한국적인 요소를 좀 넣었으면 좋겠다가 첫 번째 제안 사항이었고, 두 번째는 단순했으면 좋겠다가 제안 사항이었어요. 세상이 많이 복잡해지기도 했고 그런 것들 사이에서 단순함이 주는 힘이 있거든요. 어디에도 잘 어울릴 수 있는 형태기도 하고, 그래서 단순함과 동양적인 어떤 모티브 제일 중점적으로 잡아서 작업을 했어요.
음, 협업을 통해서 귀엽거나 재밌거나 새로운 아이템들을 선보이고 하는 것 같은데 작업이라든가 그런 거에 대해서는.
처음 브랜드를 런칭했을 때부터 저희는 콜라보부터 시작을 했었거든요.
음.
아무것도 없는 브랜드를 사람들이 알아줄 이유는 사실 없어요. 접점을 최대한 많이 만들어서 어떻게든 우리 이름이 걸리자라는 게 제 목표였어요.
음.
콜라보를 한다는 거는 그 브랜드를 알고 계신 분들한테 저희가 한 번은 보일 수 있는 기회잖아요. 처음에는 많이 중점을 뒀었고, 저는 사실은 저를 편집자라고 정의를 하거든요. 세상에 있는 여러 가지를 저는 잘 조합하는 사람인 거예요. 맥파이앤타이거에서도 똑같아요. 만기 씨의 능력과 저희 대우님과 준수님의 능력을 저는 그냥 조합하는 사람이라고 보는데, 콜라보도 그런 면에서는 제가 하는 일이랑 크게 다르지 않아요. 그리고 특히나 차라는 거는 얘 스스로 온전히 존재할 수도 있지만 얘가 다른 거랑 만났을 때 배가 되는 요소가 굉장히 많거든요. 그러니까 사람들 사이에서는 대화의 매개체가 된다든지, 디저트를 만나면 디저트를 돋보여주게 하는 요소라든지, 이런 닭이를 만나면 닭이 안에 담길 수 있고 세상의 모든 거랑 연결될 수 있는 거예요.
네. 네.
그런 점이 차에서 굉장히 매력이라고 생각해서 메뉴를 만들 때에도 기존에 알고 있던 소주나 맥주나 아이스크림 같은 거랑 차를 계속 연결하는 그런 방식으로 기획을 하고 있어요.
음. 어, 자기소개를 이렇게 하면 너무 멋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자꾸 들어갖고.
아, 그래요? <laughs> 다시 해도 될까요?
네. 서비스는 어떤 식으로 하고 있어요?
까치와 호랑이라는 캐릭터가 있잖아요. 이거는 차가 너무 어려우니까 저희 되게 만만해요. 그냥 막 오셔도 돼요 라는 말을 하고 싶었던 거였는데, 그래도 사실 고수하고 싶은 거는 있었어요. 정통에서 너무 벗어나고 싶지는 않은 거예요.
아.
중국 차부터 런칭을 했던 것도 어떻게 보면 차가 시작한 나라를 오마주는 하고 싶었었고, 국가에서 가장 차를 다이렉트하게 보여줄 수 있는 도구에 중국 차를 우려야 한다라고 해서 개환을 사용하고, 차를 제공해 드릴 때에는 모든 도구에 이유가 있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준비를 했어요.
음.
특히나 저희는 감각에 집중하다 보니까 그러면 도자기, 천, 나무, 유리 여러 가지 소재를 다 한 번에 경험할 수 있게 만들자라고 해서 다기를 select을 했었고, 그래도 너무너무 어려워할 수 있는 요소인 거예요. 모든 분들이 친숙하게 느끼실 수 있는 아이스크림이라든지 맥주라든지 소주라든지 이런 것들에 익숙함에 약간의 새로움만 더해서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를 모든 면에서 얘기를 하고 싶었어요.
맥파이앤타이거 쇼룸에 대한 공간도 빼놓을 수 없을 것 같아요.
공간에 대한 소개도 한번 해주신다면.
공간을 만들 때 항상 같이 하는 팀이 있어요. 카페쇼 나갔을 때도 항상 같이 했던 팀이고, 연남 티룸 때도 같이 했고, 저희가 어떤 팝업 스토어를 할 때마다 같이 하는 팀이 있는데, 신사 티룸도 공간공방 미용실이라는 팀이 같이 설계를 도와주셨고, 어, 제일 중요한 키워드는 결국에 감각이었어요.
음. 음.
경험하고 감각이었고, 어떻게 하면 감각을 예리하게 만들 수 있는 공간을 설계할 수 있을까라는 고민에서 지금 이런 공간이 나왔는데,
<laughs> 아, 그래서 어, 저
어, 나 어디까지 뭐라고 어떻게 될지
어,
인트로 너무 좋았어.
뭐. 어.
어, 차나 따라주세요.
어.
아, 저는 차 우리는 게 더 편합니다. 네.
어.
<laughs>
들어오면 여기 뭐야? 조심스러워질 수밖에 없는 구성이에요.
아, 맞아. 나
천을 걷어야만 메인 공간으로 들어올 수 있거든요. 조심해서 들어와 주세요 라는 말을 저 천이 대신 해주시는 거고, 감각에 집중하려면 생각보다 많은 요소들을 차단해야 되는 거예요. 예민할 때는 동굴에 들어갔을 때 보통 그렇거든요. 그런 거에서 착안해서 굉장히 어둡게 해야 되겠다. 차 색깔 말고 다른 색깔이 눈에 띄면 안 되겠다. 상판도 검은색 재질로 되어 있는 거고, 저희도 모두가 다 조연이어야 하는 거예요. 얘가 돋보이려면. 그래서 저희가 검은색 옷을 입고 조용히 걸어다니는 것도 그런 요소인 거고요. 모든 공간이라든지 음료라든지 아니면 저희의 네이밍이라든지 모든 것들이 하나의 얘기를 하고 있어요. 차에 집중해보고 차 되게 어려운 거 아니고 한번 즐겨보세요.
네. 그리고 저 친구는 좀 무슨 얘기를 하는 걸까요? 저 돌은
어, 저 돌이 한번 설명을.
큰 의미는 없어요.
근데 이제 저거는 <laughs> 처음에 들어올 때는 저 크리스탈이 반짝여요. 크리스탈은 굉장히 정제된 요소란 말이에요. 이 공간을 경험하고 나면 온전하게 자기 모습으로 돌아가서 원석으로 끝났으면 좋겠다라는 시퀀스를 가지고 있어요.
안 물어봤으면 큰일 날 뻔했네.
왜 그래 진짜.
어, 공간을 조성할 때 어떤 부분에 가장 집중을 하셨어요?
<laughs>
처음에 컨셉이 호텔의 어떤 컨시어지 같은 형태의 서비스를 해야 된다라는 가설을 세우고 시작을 했어요.
음.
너무 친근하지도 않고 너무 불친절하지도 않고, 손님이 어떤 포인트 하나 딱 불편하다고 느낄 즈음 와서 하나 탁 던져주고 가는 서비스 고려하면서 했어요.
어렵다. 츤데레 서비스 같은 건가요?
네, 츤데레 서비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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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를 즐기는 행위를 제외한 모든 것들은 없애고 싶었어요.
맥파이앤타이거에 대한 메뉴에 대한 설명도 한번 해주실 수 있으실까요?
싱글 오리진이라는 카테고리 안에서는 중국의 운남차들과 한국의 하동차들을 라인업을 구성을 하고 있어요.
음. 음.
차들은 다 스트레이트 메뉴이다 보니까 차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금방 고르시지만 같이 온 친구분은 못 고르시는 거예요. 차를 잘 모르다 보니까 차 어렵지 않아요 라고 말할 수 있나 이 메뉴로?
아,
라고 하기가 되게 어렵더라고요.
아, 그치.
그래서 준비했던 메뉴가 이제 두 번째 페이지에 있는데 친근하게 드실 수 있는 메뉴들을 구성을 했었고, 그리고 아이스크림을 좋아하는 분들이나 술 좋아하시는 분들 친숙하게 소주, 맥주 다 드시는데 거기에도 차를 얹어볼 수 있답니다 라고 얘기하고 싶은 메뉴들이 이제 두 번째 장에 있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이런 메뉴들은 저희가 전문성을 가지고 가기는 어렵다고 판단을 했어요.
음.
콜라보로 많이 진행을 해서 메뉴를 개발했었고,
와, 그 콜라보에 대한 예시를 조금 나열을 해볼까요?
제가 개인적으로 가장 좋아하는 메뉴는 쑥말차 아포가토라고 상수에 있는 미식가를 위한 아이스크림 만드시는 페렌콜이라는 곳과 협업을 해서 만든 메뉴이고요.
음. 네.
다식 같은 경우도 알트그레인이라든지 단자리라는 차과자를 만드시는 분들이랑 협업해서 저희가 이런 플레이트 다식을 만들려고 하는데 이런 요소들을 한번 만들어 주세요 라고 해서 저희를 위해서 개발을 해주신 그런 메뉴로 구성을 했습니다.
그런 좋은 사람들을 만나죠, 그죠?
되게 근데 다 우연이에요.
늘 주변 사람한테 잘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차를 선택할 때는 어떤 기준으로 고르세요? 차라는 게 너무 넓잖아.
취향도 너무 다양해서 처음에는 우리가 좋아하는 거 하자 관점이 되게 강했었는데 저희가 브랜드를 런칭하고 나서 보니까 브랜드가 내 건 줄 알았는데 아니더라고요. 저희를 좋아해 주시는 손님들이 저희에 대해서 이야기해 주시고 그 사이에서 어떤 이미지들이 만들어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음.
제가 원했던 워딩일 때도 있고 아닐 때도 있고 제가 예측한 거랑 굉장히 다르게 퍼져나가는 경우도 많아서 브랜드라는 게 이렇게 살아있는 존재구나라는 걸 알고 나서부터는 우리가 고를 필요 없겠네?
음.
우리 브랜드가 고르게 하면 되겠다 라는 관점으로 좀 바뀌었어요. 출시하기 전에 사실 손님들한테 다 드려보고 이 차 어떤지 써주세요 라고 해서 그걸 취합해서 그중에 반응 좋은 걸로 저희는 출시를 하는 편이에요.
쉽지 않은 어려운 거를 편하게 즐기기 위해서 어떤 노력을?
차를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많으니까 다양한 상품들도 친근하려고 노력을 하는 편이거든요. 그런 부분에서 어려움을 덜어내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 어, 저는 그렇습니다. <laughs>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이 오브제를 봤을 때나 어떤 인쇄물을 봤을 때나 브랜드를 봤을 때 어려우면 안 된다라는 관점을 가지고 있어요. 안 그래도 차가 어려우니까.
아, 저도 한 가지만 덧붙이자면 차를 마셔보세요 라고 직접적으로 얘기했을 때는 거부감이 굉장히 많이 든단 말이에요.
아, 너무 좋아, 너무.
저는 오히려 차를 마시는 순간을 상상하지 않게 만드는 편이에요. 차를 마시는 순간을 사진을 찍어서 보여줘야 하지만 그 부분을 상상의 범위로 남겨두면 어려워진단 말이에요. 개완을 따르는 모습이나 영상 같은 걸 계속 만드는 것도 저 개완 어떻게 쓰는 거지를 상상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서이고, 잭살차를 설명할 때에도 어떻게 만들고 얘기하는 것보다 누가 여기에서 말린 고추를 이렇게 한 움큼 집어서 맞는 그 향이 난대요 라고 얘기를 구체적으로 하는 편이거든요.
말씀 너무 잘해주셔서 퇴근하셔도 될 것 같고, 네. 사람들한테 반응이 좋았었던 마케팅 형태가 있었을까요?
시음기를 고객분들한테 많이 부탁하는 편이에요.
많이 시키시네요.
저 카페쇼에는 바리스타분들이 많이 오시잖아요. 향미의 표현이 대단하시더라고요. 어떤 분이 잭살차를 딱 드시고 토마토 꼭지 맛이 나요 이러시는 거예요. 이분이 최근에 토마토 요리를 하셨는데 토마토만이라고 말하기는 약간 푸릇함이 있는 맛이라고 표현하시면서 토마토의 파란색 꼭지 맛이 난다라고 표현하시는 거예요. 아무도 먹어본 적이 없잖아요, 그거를.
아, 뭔가 느낌이 가는 느낌.
근데 느낌을 아시는 거예요.
어, 그런 느낌.
그걸 저희가 올렸더니 그 다음날 잭살차가 매진이 됐었어요. 사람들이 향미를 좋아하고 딥하게 파는 분들이 많이 계시다는 걸 제가 그때 체감을 했었거든요. 향미에 대한 것들을 즐거움의 요소라는 것들을 제가 그때 인지하고 향미의 설명을 저희를 좋아해 주시는 팬분들한테 부탁드리는 경우가 많이 생겼던 것 같고요. 제품은 이렇지만 공간을 준비하시는 분들은 공간을 홍보하셔야 되는 부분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신사티룸 처음 만들고 나서는 이 부분이 가장 고민이었었거든요.
아,
근데 저희가 홍보를 안 하면 아무도 몰라요, 여기에 우리가 있다는 걸. 이걸 우리가 직접 할 것인가, 이런 공간들을 찾아다니는 분들한테 부탁할 것인가 했을 때는 후자를 선택을 했었어요.
네.
카페 투어 하시는 분들한테 저희가 연락을 많이 드렸던 것 같아요.
안, 안 만나셨으면 큰일 날 뻔했어요, 제가 봤을 때.
굶어 죽을 뻔했습니다.
저도 앞으로 누군가가 물어본다면 호작도 같은 관계로 좀 인생 살고 싶다, <laughs> 부러워지기도 하네요. 마시는 차에 대한 얘기도 하고 또 이러니까는 저희가 젯씨딜을 할 시간이 이제 됐는데, 젯씨고의 구독자 고고님들에게 경험을 하게 해주는 게 어떠실까? 코로나 시국이고 그래서 배송으로 보내드릴 수 있는 두 가지 형태로 하면 좋을 것 같은데, 예약을 한다고 들었는데 예약권을 주실 수 있으실지.
신사티룸은 일단 네이버에서 신사티룸 검색하셔서 예약을 하시면 되고요. 이 근처에서 계셔서 여기로 오실 수 있는 분들한테는 이용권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멀리 계셔서 못 오시는 분들에게는 세 번째 지역으로 제주의 차를 블렌딩한 차들이 새로 나왔어요.
와...
보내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또 이제 숫자가 중요한데 한국 국룰은 오, 십 뭐 이런 식으로 가잖아요.
그러면 열 분, 네네네.
열 분 정도? 아, 너무 감사합니다. 사전에는 더 적게 얘기해 주셨는데. 아, 그래요?
아, 그래요? <laughs> 어떡해.
<laughs> 못 오시는 분들에게는 뭐라고 하셨죠? 네.
제주의 블렌딩 티백이 나와가지고 신상품을 보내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네.
제가 몇 개라고 <laughs> 말씀드렸죠? 아, 이게 삼 회 배수로 끊어줘야 돼가지고 스물한 개로 할게요.
어, 진짜 많이 해주셨어요. 예, 와. 까치와 호랑이의 다음 방향은 어떻게 되십니까?
아, 처음에는 계획을 많이 세워서 브랜드 운영을 했었거든요.
음.
할 수 있는 거라고는 저희가 룰을 정하는 일들이 많았는데 지금은 계속 변하는 것 같아요. 뭔가를 정해서 이렇게 가자라고 하는 것보다 결국에는 사람을 만나면서 계속 변해가는 과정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오히려 지금은 그런 제한들은 가지지 말자. 계속 사람들하고 소통하고 우리를 좋아해주는 사람들이 좋아하는 일을 하고 이런 것들이 지금은 제가 생각하는 브랜드의 방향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거든요. 그래서 한번 예, 다시 얘기해 주신다면.
네. 어, 저희가 처음에는 삼 년 계획, 오 년 계획 이런 걸 세웠었어요.
성격이 확 달라. 어, 그런데?
<laughs> 아, 근데 절대 계획대로 되지 않더라고요.
아, 맞아.
오는 좋은 기회를 잘 잡을 수 있게 준비된 상태가 되어야겠다. 저의 부족함으로 기회를 놓치는 일은 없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열심히 하려고 하고 배우려고 하고 있고요. 딱히 계획은 안 세우고 있지만 십 년 정도 뒤에는 한국에 외국인이 놀러 왔을 때 한국의 특산물 같은 거 많이 사잖아요. 그때 차를 산다면 맥파이앤타이거 로고가 붙어있는 우리 차를 사들고 고국으로 돌아가는 그런 그림을 그리고 있습니다.
아, 이런 거.
제가, 제가 하고 싶은 얘기였어요.
<laughs>
저희 구독자 고고님들에게 마지막으로 하고 싶으신 얘기가 있다면?
저희 올해는 신사티룸도 계속 운영을 하고 있고요. 올해 또 카페쇼도 나갑니다. 그때는 오프라인에서 뵐 수 있으면 너무 좋겠습니다. 오빠도 한마디.
네, 그렇습니다. <laughs>
<laughs> 어떻게 하다 보니까 차 특집을 여기까지 오게 됐어요.
어...
매번 이제 커피에 대한 것만 다루다가 확실히 연결되어 있는 문화고 굉장히 좋은 경험이 됐고, 브랜딩이나 마케팅적으로 오늘의 컨텐츠를 통해서 많이 좋은 정보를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젯씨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네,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맥파이앤타이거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제씨고.